안녕하세요. 오늘은 생마늘 vs 구운 마늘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? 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생마늘은 신선한 마늘을 그대로 먹는 것으로 약한 마늘 향과 함께 상큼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생마늘에는 비타민씨, 칼슘, 철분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생마늘에 포함된 알리신이라는 화합물은 소화기관을 자극하여 소화불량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반면 구운 마늘은 약한 마늘 향이 더해져 더욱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구운 마늘은 생마늘에 비해 알리신 함량이 낮아 소화에 좋으며 유기화합물인 알리시린이라는 화합물이 많이 파괴되지만 구운 마늘에는 에스 알리시스테인이라는 화합물이 형성되어 항산화 작용을 하여 건강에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구운 마늘은 생마늘에 비해 소화에 좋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 등 건강에 더욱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생마늘의 상큼한 맛을 좋아하거나 비타민씨, 칼슘, 철분 등의 영양소를 더욱 많이 섭취하고 싶다면 생마늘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이상 생마늘 vs 구운 마늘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? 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